오늘은 태음인의 세 번째 시간이고 주책과 교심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할 거예요. 한국한의학연구소에서 각 체질을 대표하는 얼굴들을 합성을 해놨는데요. 두 번째가 태음인입니다. 상당히 좀 선하게 생겼죠. 근데 모든 태음인들이 다 이렇게 생긴 건 아니고 참 다양한 태음인들이 있는데요. 오늘 이야기 드린 주책과 교심은 박통과 사심에 해당이 돼요. 이재만 선생님께서 각 체질별로 상징어들을 몇 가지씩 설정을 해놨는데, 박통이라는 거는 그 체질에 있어서 가장 열등한 기능이에요. 해서 후천적으로 계속 노력을 통해서 그거를 극복해야지만 어떤 자기의 마음이나 이런 몸의 이런 균형들을 찾을 수 있는 게 박통에 해당이 되고요. 태음인의 박통이 이제 주책이고요. 그거를 꾸준히 하지 못했을 때 이제 생기는 마음을 사심이라고 표현을 했고요. 태음인의 사심에 해당되는 게 오늘 이야기 드릴 교심입니다. 그래서 주책이라는 단어가 요새 쓰이는 의미랑 과거에 쓰였던 의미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요새는 뭐 주책 맞다, 사람 참 뭐 이런 식으로 약간 부정적인 의미로 더 많이 쓰이는 것 같은데, 주책의 사전적인 의미는 이해타산 끝에 생각해낸 어떤 꾀 이런 거를 이제 사전적인 의미인데, 과거에 이제 이재만 선생님이 사시던 그 시절에 하던 주책이라는 거는 어떤 반복된 경험을 통해서 일정하게 자리 잡은 이런 판단력을 이제 뜻하게 됩니다. 태음인한테는 가장 열등한 태양기에 해당이 돼요. 어떤 판단을 한다는 건 예측을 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태양인들은 미래에 대한 어떤 예측을 직관적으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징조만 보더라도 아, 바로 이런 일이 벌어지겠구나 라고 판단을 하는 게 너무나 정확하고 잘 맞는 게 이게 이제 태양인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인데, 태음인들한테는 이게 가장 열등이에요. 그래서 태음인들은 과거에 있었던 일에 조금 더 주의가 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벌어질 일들을 예측을 하려면 충분한 데이터들이 좀 모여야지만 가능하게 된다. 해서 어떤 한 분야에서 다양한 것들을 다 두루두루 경험을 해봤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좀 이렇게 바르게 자리 잡게 되는 거를 주책이라고 표현을 해놨고요. 그래서 자기가 그동안 경험했던 것들을 토대로 사람들한테 좀 차근차근 알아들을 수 있게 설명을 해주는 이런 것도 이제 주책에 해당이 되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꾸준하게 하지 못하면은 태음인들이 대충 과거에 나는 그랬었거든 하는 것들을 어떤 보편화 시켜가지고는 야, 그건 대충 그런 거야 라고 이제 전하게 되면은 그런 게 이제 교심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책의 예라고 하면은 이런 거예요. 이제 어떤 한 분야에서 계속해서 다양한 것들을 꾸준하게 학습해 나가다 보면은 그런 거에 대한 어떤 것들이 이런 상황에는 맞고 저런 상황에는 또 어떤 게 맞고 하는 것들이 자연스럽게 이제 자리가 잡히게 될 거예요. 그래서 후배 의사들이 와서 선배님, 이런 환자들을 이제 어떻게 치료해야 되나요? 그럼 그 환자들이 어떤지 자세하게 물어보고 그럴 때는 이럴 가능성이 좀 큰데 그렇지 않을 때는 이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을 수 있어. 이렇게 하나하나 자기 경험을 토대로 차근차근 알려준다 그러면은 주책에 해당이 되겠죠. 근데 만약에 그렇지 못하다 그러면은 후학들이 와가지고 이런 환자들을 어떻게 해야 돼요? 아, 그건 무조건 이렇게만 하면 다 돼! 라고 얘기를 해버리면은 그게 맞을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상황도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게 이제 교심이 됩니다.
그래서 주책이 있는 사람들은 되게 좀 타인들한테 많은 것들을 좀 잘 돌봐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업무를 이제 새로 들어온 직원이 있어요. 그래서 업무를 이제 가르쳐 줍니다. 사수가. 그러면은 하나씩 하나씩 이제 물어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그거는 이렇게 하는 거고, 또 이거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어? 물어봐서 그건 이런 거고 이렇게 잘 설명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한번 해봐. 하는 거를 옆에서 이제 지켜봐 주기도 할 거고요. 그럴 때 이거는 되게 잘했고, 근데 이거는 좀 더 이렇게 해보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하나하나 차근차근 그 사람이 할 수 있게 자기의 경험을 토대로 이렇게 알려주면 그게 주책이죠. 그 사람이 실수를 하더라도 아, 나도 그때는 그랬는데 해보니까는 이런 식으로 하면 좀 실수도 막아줄 수 있는 거, 막아줄 수 있겠더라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을 해주면 좋겠죠. 근데 그러지 못할 때, 야, 나는 안 그랬는데 너 왜 맨날 그러니? 제대로 좀 똑바로 좀 해봐. 대충 이러고 말아버리면 이제 그게 교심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교심이라는 거는 이렇게 그 분야에 대해서 두루두루 다방면의 모든 것들을 경험해보기가 이제 귀찮아질 때 그냥 대충 한두 가지 해보고 나서 내가 너보다는 윗사람이니까 넌 내 말을 따라야 돼. 그래서 자기가 알지 못하는 것도 마치 아는 것처럼, 자기가 경험해보지 않은 것도 마치 경험해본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이제 우기는 그런 마음들이고요. 이게 내가 잘 모른다고 해서 좀 업신여김을 받을까 봐서 그것도 모르냐? 대충 이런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제 말을 해버리는 게 이제 교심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데 그렇게 그 사람이 행동하는 걸 남들이 모를 리가 있을까요? 다 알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이제 어떤 것들을 전달을 하게 되면 타인들하고의 소통이 멀어지게 되고 좀 고집불통처럼 이렇게 보일 수가 있게 되죠. 그래서 태음인들이 가장 경계해야 될 마음도 이 교심이에요. 그래서 뭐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엄마가 아이가 다른 친구들 다 이제 영어학원 다니고 있으니까 우리 아이도 대치동에 있는 뭐 영어학원 좀 보내야 되지 않을까? 그랬더니 얼만데? 뭐 학원비가 얼마야? 야, 무슨 나 때는야 어릴 때 그냥 영어 테이프만 가지고 공부했어도 다 그냥 대학 가고 그랬는데 뭘 학원을 다니냐고 말도 안 된다고 하면서 자기 경험이 무조건 옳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는 이런 것들이 이제 교심에 해당이 되죠. 자, 이제 전문가들이 있을 거고요. 그 분야에 그렇지 않은 그 전문가의 의견을 좀 물어야 될 때도 있을 거예요. 이제 어떤 사장님이 가게를 차립니다. 가게를 차리는데 일단은 인테리어 업자가 와서 이렇게 인테리어도 도와줄 거고요. 그리고 간판업자가 와서 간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해서 간판업자는 이럴 때 요 동네는 이런 식으로 간판을 다는 게 어울릴 것 같아요 라고 이제 설명도 해줄 거예요. 근데 이 사장님이 이제 교심이 있으면 이러겠죠. 내가 과거에 해봤더니 간판은 일단 무조건 잘 보이는 게 장땡이고 까만 바탕에 하얀 글씨가 제일 좋아.
그리고 글자는 일단 큼지막하게 최대한 키워주세요. 아니, 그러더라도 이 동네에서는 이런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아, 그냥 내 말이 맞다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자기의 어떤 한두 가지 경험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 그게 교심이 되겠죠. 그래서 교심을 가지신 환자분들이 가끔 이렇게 한의원에 오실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일분들은 진료가 이런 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선생님 어디가 불편해서 오셨나요? 아, 나 머리가 아파서 코침 놔주려고 왔어요. 아, 머리가 어떻게 아프신데? 아, 됐고. 여기 한 10년 정도 이렇게 머리 아프다가 어떤 사람이 여기서 코침 한 번 맞고는 싹 나았다 그러더라고. 아, 나 그래서 그냥 코침만 놔줘요. 네, 이제 이런 식이 되면은 제가 뭔가를 더 설명하기가 좀 어렵죠. 그래도 불구하고 이제 잘 진찰하고, 그래서 아, 선생님, 근데 선생님 두통은 이 뒷목에서 오는 거네요. 뒷목에 있는 근육 긴장을 좀 잘 풀고 나면은 훨씬 더 나을 거예요. 그러면 이분은 아, 코침 놔달라니까. <laughs> 이제 이런 식이 돼버리죠. 그러면 그런 분이 오시면은 저는 이제 뒷목 근육도 좀 풀어드리고 코침 맞고 싶으신 것도 좀 해드리고 이런 식으로 해드리는데요. 일단은 자기가 알고 있는 한두 가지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그게 무조건 맞다라고 이제 우기는 마음, 그리고 그거를 남들한테 이제 강요하는 마음들이 교심에 해당이 됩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은 다른 사람들하고의 소통이 좀 멀어지게 될 거고, 그리고 그런 것 때문에 인해서 뭔가 좀 이제 외로워진다든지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좀 겁이 나더라도요, 혹은 귀찮더라도 내가 좀 새로운 것들, 혹은 내가 아직 경험하지 못했던 것들을 태음인들은 자꾸만 좀 경험하려고 용기를 내는 게 필요하고요. 그렇게 해서 많은 것들을 두루두루 익히게 되고 많은 경험들을 쌓아갈 때 조금 더 올바른 기준을 갖게 될 거고 또 더 바른 판단력을 가지게 될 겁니다. 그런 태음인들을 곁에서 보면은요, 상당히 멋있고 따뜻하고 상당히 좀 편안하고 이런 사람이 되어줄 수가 있죠.